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의 시간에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Thanksgiving 한 주간을 감사하며 보내고 계신가요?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풍성한 감사 은혜가 넘치는 이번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56편 8절에서 10절까지 우리 화면을 통해서 함께 보시겠습니다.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아멘. 오늘의 시편 56편에는 먼저 이 표제가 붙어 있는데요. 세 가지의 의미가 붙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다윗의 믹담시라고 합니다. 여기서 믹담은 학자들은 두 가지의 의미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황금과도 같은 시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황금처럼 매우 값지고 귀중한 시라고 하는 것이죠. 또 한 가지는 돌에 새겨진 시라는 의미로 모두가 기억해야 할 시편이기에 이 돌에다가 새겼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표제의 두 번째 의미는 인도자를 따라 요낫 엘렘 르호김에 맞춘 노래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는 히브리어 단어 의미로 그대로 보면 낯선 자들 사이에 있는 이 벙어리 비둘기에 맞춘 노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현재 쫓기고 고독한 상황에서 자신을 멀리 떠난 말 못하는 침묵의 비둘기에 비유한 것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를 보니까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인에게 잡힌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사무엘상 21장에 나오는 배경인데요. 사울 앞에 쫓겨다니던 다윗은 이제 더 이상 자신의 힘으로는 자신의 목숨을 부지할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해서 자신이 죽였던 골리앗의 고향인 가드로 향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곳의 사람들이 다윗을 알아보자 다윗은 그곳에서 미친 행동을 하고 일부러 침을 질질 흘리며 가까스로 그 위기를 모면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편의 56편은 다윗의 이러한 상황에 그가 하나님께 고백한 내용인 것이죠. 함께 읽지 않았지만 1절에 다윗의 심정이 드러나게 됩니다. 1절에 다윗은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다윗은 먼저 구하기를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3절 말씀 보니까요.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라고 말합니다. 즉 자신이 두려워하는 바로 그때에 하나님을 의지하겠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의 현재 상황은 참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을 잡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고요. 그곳에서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는 자기 스스로 미친 척을 합니다. 일부러 침을 많이 흘리기도 하고 또 이상한 표정과 말을 사람들 앞에서 함으로 정신병자로 알게 하기 위해서 이 상황을 지금 모면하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면 얼마나 낙심되는 상황이었을까요? 자신은 잘못한 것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하여서 기름 부음을 받은 이후에 사울을 만나게 되고 그때부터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시련의 연속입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은 바로 그러한 두려움이 자신의 인생에게 찾아올 때에 자신을 도와줄 사람과 환경, 어떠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두려움을 해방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분명 이런저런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현재도 그 두려움이 우리의 삶을 뒤엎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이 올 때에 더욱 하나님만 의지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을 굳건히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에는 이런 말씀이 있죠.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계속해서 오늘 함께 읽은 이 말씀을 보니까 8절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여기서 유리함이라는 뜻은 히브리어 원어로 노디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뜻은 유랑하다, 그리고 정처 없이 떠돌다, 그리고 방황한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다윗은 지금 자신의 유리함, 자신이 그렇게 고통스럽게 떠돌며 이 고생한 모든 날을 바로 하나님이 계수하고 있다, 세고 계시고 그것을 알고 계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계속해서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라는 이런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사실 고대 히브리인들에게는 이 병이라고 할 만한 것은 없었습니다. 이 단지 그들에게 술이나 또 우유, 기름 등을 보관하기 위해 만든 염소의 가죽으로 만든 가죽 부대가 있었습니다. 이 다윗이 그런 가죽 부대에 자신의 눈물을 하나님께서 담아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고통과 그 눈물을 기억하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라고 하는 그의 간절한 고백의 표현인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다윗을 보면 그는 하나님 앞에 눈물을 많이 흘렸던 사람입니다. 그는 때때로 밤마다 자신의 침상에서 자신의 이불을 적시기까지 눈물을 많이 흘렸던 사람이고요. 하물며 주변의 사람들이 너의 눈물이 너의 음식이 되겠다라고 말할 정도로 그는 하나님 앞에 눈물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한 다윗의 눈물을 하나님은 기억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눈물을 흘릴 그때에 하나님은 그의 가장 가까운 곁에서 눈물을 지켜보고 또한 담고 계셨던 것입니다. 다윗은 현재 자신의 눈물을 바로 하나님께서 아시며 기억해달라고 그렇게 호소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그의 고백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과 그 은혜를 찬양할 것을, 찬송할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오늘 이러한 다윗의 신앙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현재 찾아오는 고난과 시련 앞에서도, 아니 이때로는 즐거움과 기쁨 앞에서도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그 은혜를 감사하고 우리의 모든 마음을 주님 앞에 토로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의 기도를 반드시 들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눈물 흘리는 그곳에 우리의 고통 중에 또한 우리의 기쁨 중에 가장 가까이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번 한 주 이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다윗의 고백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을 주님 앞에 돌아보고 다시 한번 점검하고자 합니다. 다윗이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시련 앞에서 세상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사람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고 구했던 것처럼 우리도 역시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다윗이 또한 눈물로 하나님 앞에 호소하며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역시 하나님 앞에 눈물을 통하여 우리의 모든 마음을 토로하고 아뢰이며 주님만을 의지하는 그 신앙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눈물 흘릴 때, 우리가 고통당할 때 가장 가까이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